최근에 어느 분이 자기 어렸을 때 교회에서 종종 들었던 찬송가에 얽힌 얘기를 보내왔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찬송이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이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이런 아, 찬송가 있잖아요. 뭐 대부분 사람들이 다 좋아하죠. 그런데요, 이 찬송가 가사는 옛날 유대의 그 시편 가운데 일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내용이 한 정신병원의 병실 벽에서 발견이 됐다는 겁니다. 프레드릭 레만이라는 분이 이 시에 매우 감동을 받아서 아, 이 시에다가 조금 더 덧붙여고 덧붙여서 쓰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노동자로 일하던 이분이 어느 점심시간에 레몬 상자 위에 앉아서 한두 연과 후렴 부분을 더 보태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을 붙여서 찬송을 완성을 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삼십육 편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마음 든든히 확신하면서 오 절에 보니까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하늘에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정신병원에 썼다고 하는 건데요. 정신병원에서 정신이 온전하든지 아니면 혼란스럽든지 간에 아니면 시련으로 힘겨운 때이든지 간에 우리의 삶의 어떤 형편에서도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은 희망의 불빛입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면서 다함이 없는 힘과 신뢰의 원천이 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사랑하세. 여러분이 받고 있는 사랑은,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아멘.